드디어 국내정발 아플60 미니 프로 케이스 모음. 올도큐브 Iplay60 미니 프로 케이스는 8.4인치 태블릿을 위한 소프트 TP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과 낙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컬러 옵션이 매력적이며 먼지와 긁힘으로부터도 효과적으로 방어합니다. 특히 완벽한 핏을 자랑해 사용 중 불편함이 없고 착용과 탈착이 용이합니다. 추가로 제공되는 스타일러스 펜은 실용성을 더해주며 고품질 소재 덕분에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패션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올도큐브 Iplay60 미니 프로 TP 케이스는 8.4인치 태블릿을 위한 완벽한 보호 솔루션입니다. 이 케이스는 고품질 TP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 방지와 먼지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패셔너블하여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봉투 포장으로 제공되어 간편하게 받아볼 수 있으며 정확한 사이즈로 편리한 장착이 가능합니다. 태블릿을 더욱 오랫동안 새 것처럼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올도큐브 Iplay60 미니 프로 케이스는 8.4인치 태블릿을 완벽하게 보호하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이 탁월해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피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그립감이 좋고 드롭 저항과 먼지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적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며 태블릿과의 조화가 뛰어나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빠른 배송 덕분에 기대 이상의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